사무엘 울만 청춘. 청춘이란 인생의 어떤 기간이 아니라 마음가짐을 뜻하나니 주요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청춘은 마음가짐이다. 청춘이 육체적인 젊음에 있는 것이 아니라 씩씩한 의지, 풍부한 상상력, 불타는 정열 그리고 삶의 깊은 샘에서 솟아나는 신선함에 있다고 말합니다. 용기와 모험심. 청춘은 두려움을 물리치는 용기와 안이함을 뿌리치는 모험심을 의미합니다. 때로는 스무 살 청년보다 예순 살 노인에게서 더 큰 청춘을 발견할 수 있다고 강조합니다. 이상을 잃을 때 늙는다. 나이를 먹는 것만으로 사람은 늙지 않으며 이상을 잃어버릴 때 비로소 늙는다고 표현합니다. 희망과 경이로움. 나이와 상관없이 모든 사람의 가슴 속에는 경이로움을 향한 동경, 아이처럼 왕성한 탐구심, 그리고 인생에서 기쁨을 얻고자 하는 열망이 있다고 말합니다. 영원한 청춘. 결론적으로 사무엘 울만은 영감이 끊기고 정신이 냉소와 비탄에 갇히면 스무 살이라도 늙은이가 되지만 머리를 높이 들고 희망의 물결을 붙잡는 한 여든 살에도 늘 푸른 청춘으로 남을 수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이 시는 사무엘 울만이 칠십팔 세에 쓴 것으로 나이에 얽매이지 않고 끊임없이 배우고 도전하며 희망과 열정을 잃지 않는 삶의 태도가 진정한 청춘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 시를 한번 읽어보시지 않겠어요?